2024년 2월 9일 금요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. 어렵고 힘든 상황을 만나면 어떤 마음으로 이겨냅니까? 똑같은 고난일지라도 우리가 고난을 당했을 때 고난 자체보다 그 고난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너무나 중요합니다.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도 하나님과 함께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시각에서 오늘의 고난을 해석한다면 그 고난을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. 오래전 한 미국인 선교사가 일본에서 예수님을 증거한다는 이유로 참수를 당한 일이 있었습니다. 그 선교사님의 딸은 하나님을 향하여 울부짖었다고 고백합니다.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면 왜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러 간 우리 아버지가 죽도록 내버려 두셨습니까? 선교사님의 딸은 믿음의 회의가 생겨 어쩔 줄 모를 때 문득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가? 라는 질문이 떠올랐다고 고백합니다. 그 질문은 모든 회의를 잠재웠다고 고백합니다. 그리고 그 이후 선교사님의 따님은 일본 선교사로 떠났다고 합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, 우리에게 주어지는 고통을 잘 해석할 수 있다면 헬렌 켈러 같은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습니다. 똑같은 고난인데 어떤 누군가는 하나님을 저주합니다. 그리고 어떤 누군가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오늘 고난을 만났을 때 왜 불행한가? 왜 이런 일이 생겼는가? 너무나 억울하다 라고 따지지 마십시오. 천천히 하나님의 시각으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십시오.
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이들의 특권입니다. 똑같은 고난일지라도 결과가 너무나 다른 축복의 통로로 삼으시는 하나님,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시며 오늘도 행복하시기를 소망합니다. 로마서 8장 28절 말씀입니다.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아멘.